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수부부가 아닌 특수부대 이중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세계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해 겨울에 영국 런던에서 그동안 저희의 모든 추억이 들어있는 핸드폰을 도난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지만 모든 추억과 계획이 들어있던 핸드폰을 잃어버린 게 머나먼 해외에서는 엄청난 상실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찾아보고자 도난당했던 런던 스타벅스 매장 측의 씨씨티비 확인도 요청을 했었고, 런던 경찰에 신고도 했지만 경찰 측의 협조 없이는 씨씨티비 확인도 되지 않았습니다. 런던 경찰도 적극적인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파리에서 이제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보고 런던 가서 토트넘 경기를 직관하던 날, 그때가 이제 마침 또 크리스마스 때라서 런던 시내 아주 예쁘게 장식된 조명들을 엄청나게 돌면서 이제 사진과 영상을 많이 찍었고, 그때 너무 힘들어서 잠깐 쉬러 들어갔던 게 이제 그 스타벅스였고, 하필이면 그날 아이폰의 잠금 장치를 풀어둔 채 핸드폰을 도난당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카톡 메시지로 돈을 줄 테니까 핸드폰을 돌려달라고도 해보고, 아니면 사진만이라도 달라고도 해보고, 클라우드에 업로드만이라도 해달라고 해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두세 달 뒤에 동남아에서 한 달 살기 하고 있는 와중에 런던 경찰에서 연락이 와서 진술서를 쓰라고 런던까지 오라고 하는 겁니다. 도난 당시에도 적극적으로 수사도 하지 않았고 씨씨티비에 소매치기 얼굴만이라도 보여달라고 했는데도 안 보여주었던 런던 경찰을 믿고 다시 영국으로 가기엔 무리라고 판단해서 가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도 정말 너무너무 괘씸하고 가끔 생각이 나면 정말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럽을 가는 김에 소매치기를 잡으러 갑니다. 제가 잡겠다는 말의 의미는 이제 뭐 제가 수사권이나 체포권이 있지 않기 때문에 무력으로 제압해서 경찰에 넘기겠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크리에이터답게 이 카메라에 소매치기 얼굴을 담아서 다른 분들도 당하지 않도록 소매치기 얼굴을 제 유튜브에 담아오는 게 목표입니다. 물론 부득이하게 무력 접촉이 생긴다면 무력 제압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소매치기들이나 좀도둑 수법 중에 이제 무력으로 제압을 당하면은 오히려 이제 폭행이나 성추행으로 역으로 신고를 하고 돈을 뜯어내는 일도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은 절대 소매치기한테 손을 대면 안 됩니다. 보통 이제 소매치기는 삼 명 일 개조로 다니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촬영간에 혹시나 무력적인 접촉이 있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사회에서 무술 지도자 경력도 있고, 특수부대에서는 이제 특수부대 무술 교관도 하고 실전무술 연구위원으로 특수부대 실전무술을 만들기도 했으며, 전국에 있는 특수부대 무술 교관들을 모아서 이제 실전무술을 가르치는 교관도 했었습니다. 엄밀히 보면은 특수부대 무술 교관의 이제 교관인 셈이죠. 전투 파병간에는 이제 무술 시범단도 하고 지역 주민을 위해 무술 교관도 병행을 했습니다. 현재 이종 격투기 카페 정회원이고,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좋아해서 이제 여러 운동을 지도자 할 정도로 많이 해왔고, 아직 십칠 명 정도는 제압할 정도의 수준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명과 저와 행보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특수부대 부사관 중사 출신이라서 이중사로 부르고, 군 시절 제가 정말 존경했던 이제 뭐든 다 잘하셨던 행보관님이 저희 와이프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유튜브 하기 전부터 저는 집사람을 행보관이라 불러왔어요. 그 계기가 이제 어떤 가구를 사서 조립을 하는데 제가 하는 게 이제 답답했는지 나와봐라 이러더니 전동 드라이버로 척척 다 해내는 거예요, 조립을. 그것도 아주 잘 하는 거예요. 전혀 그렇게 안 생겼는데 손재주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 걸 보통 이제 일머리가 있다고 하죠. 심지어 이제 제 머리도 직접 다 커트를 해줍니다. 미용을 배운 적도 없고 세계 여행 전에 딱 한번 제가 가던 미용실 가서 눈으로 한번 보고 설명 들은 게 단데 지금껏 머리를 직접 다 해주고 있어요. 행보관님이라고 부를만 하죠. 그리고 채널명은 제가 특수부대 출신이기도 하고 부부이기도 해서 특수부부로 지었고, 여행에 대해 대리만족과 힐링되는 영상을 만들고 조금 특별하자는 의미로 특수부부로 지었습니다. 이번 런던 소매치기 영상의 취지는 저희처럼 멀고 비싼 유럽까지 가서 소중한 물건 도난당하지 않도록 많은 분들에게 이제 경각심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비단 유럽뿐만 아니라 이제 어디에서도 소중한 물건 잘 지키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
Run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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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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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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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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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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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Right, right, right now.